준비됐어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쪽으로 와야지, 이쪽으로, 이쪽으로. 열하나, 열둘, 밟어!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빨리 밟어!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빨리 가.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눌러! 서른여덟, 눌러! 서른여덟, 눌러! 안 눌러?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눌러야지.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쉰, 쉰하나, 쉰둘, 눌러야지, 눌러야지. 쉰둘, 쉰둘, 쉰셋, 쉰넷, 눌러! 쉰넷, 쉰다섯, 쉰여섯, 쉰일곱, 쉰여덟, 쉰아홉, 예순, 눌러! 예순하나, 예순둘, 예순셋, 예순넷, 예순다섯, 예순여섯, 예순일곱, 예순여덟, 예순아홉, 일흔, 좀 빨리 가야 쉽다 그랬잖아. 일흔하나, 일흔둘, 일흔셋, 일흔넷, 일흔다섯, 일흔여섯, 일흔일곱, 일흔여덟, 일흔아홉, 여든, 여든하나, 여든둘, 여든셋, 여든넷, 여든다섯, 여든여섯, 여든일곱, 여든여덟, 여든아홉, 구십, 구십일, 구십이, 구십삼, 구십사, 구십오, 구십육, 구십칠, 구십팔, 구십구, 구십팔, 구십구, 구십팔, 구십구, 구십칠, 구십육, 또 앞에 봐. 구십오, 구십사, 구십삼, 구십이, 구십일, 구십. 너 백 못했어. 구십이야. 너 백 하면 내릴 거라. 내가 백 안 했어. 너 내가 백 하면 내릴 거였지.
왜 다른 거 줘요?
너 나 쫓아오지 마. <laughs> 알았어. 쉬는 시간. 쉬는 시간에.
아, 진짜 소민.
한 손만 잡고 와봐, 소민. 한 손만. 가능하면 한 손만 잡고 갈 수 있을 것 같은 우리 소민이 이제 가자. 발 누르고.
가민아, 창피하지 너. 소민이 이래서. 가민이가 창피한가 봐. 왜 이렇게 소리를 지르는 거야? <laughs> 엉덩이 붙이고, 소민아, 엉덩이 붙이고. 손 가고. 기합 넣나 봐. 기야 이러고. 손 가고, 손 가고. 자, 뒤로 돌고. 그렇지. 잘하고 있어. 자, 한 손만 잡고 와봐. 또 손 이렇게 잡아야지. 위에서 잡아야지. 그렇지. 자, 왼발, 오른발, 오른발 밀어, 오른발 밀어, 오른발 밀어. <laughs> 자, 오른발, 왼발 밀어, 왼발 밀어. 손 가고, 손 가고, 손 가고.